우리 기본연식을 준비하면서 미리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오늘 2차는 없습니다. 예. 문화원 초대전 오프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래 하면 박수가 나와야 되는데요. 예, 오늘 주인공이신 우리 김진규 죽강 선생님의 작가의 편, 작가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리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광주에는 눈이 내렸습니다. 무등산 서석대가 눈에 덮여가지고 아주 절경을 이루는 그런 사진을 축하 메시지와 함께 아침에 받았는데, 오늘 대구도 전국에 눈이 오는 걸 걱정해서 보내왔습니다. 참 다행스럽게 눈이 안 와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하고 내일은 전국의 한파가 절정을 이룬다고 하니까 또 걱정입니다. 이 추운데 이 전시장까지 힘든 걸음 하신다고 참 너무 고맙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은 모두 소중하고 특별한 분들입니다. 이번 전시를 준비하면서 전시장 사정이 여건이 이 소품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사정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대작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다음 전시는 아주 큰 작품으로 제대로 된 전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고맙고 너무 감사합니다. 내년에 청양의 해라고 하는데 간에 화평하고 평안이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전시장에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말씀 이렇게 겸손하게 하셔도 이러한 작품을 준비하고 전시하기 위해서 수개월 동안, 아니 1, 2년 동안 그 땀이 어린 그 정성이 오늘 그림에 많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또 내년에도 더 대작으로 또 준비하신다고 그러니까 한 번 더 기대해 볼 만합니다.